오늘만을 위해 기다렸다. 가자. 자, 1경기 시작합니다. 블랙라이온 대 LW 샤크스. 레드팀에는 블랙라이온 팀이고요. 7라운드는 칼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진행한다는 거는 A 폭설을 하겠다는 건데, 그거를 알고 LW 샤크스 방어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되면은 칼전이거든요. 폭탄도 없이 그냥 칼전으로 가는데 지금 LW 샤크스 합치, 와, 두 명까지 따내면서 LW 샤크스 3대1까지 만들어버리면서 완전 퍼펙트 승리로 1라운드 가져갑니다. 이번에 LW 샤크스가 0이거든요. 레드팀이기 때문에 이번에 어떤 전략으로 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경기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LW 샤크스가 바로 그냥 A에 올 걸 예상해서 대비했던 그게 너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자밤 감독의 오던가요? 그쪽으로 올 거라는 거를 미리 알고 나서 대기했던 거? 굉장한 수비 전략이었습니다. 좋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2라운드 진행해 보도록 하죠. 2라운드 시작합니다. 2라운드 이번에는 LW 샤크스가 레드입니다. 블루 쪽이 이제 블랙라이온인데 요번 라운드까지 주어서 2대0 스코어로 가져가게 된다면 다음 라운드 부담이 너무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요번 라운드를 잘 풀어가야 되는데 LW 샤크스가 지금 천천히 이동 중인데요. 바로 A존에서 붙습니다. A존에서 들어가는데 LW 샤크스 화력 되게 좋아요. 블랙라이온 지금 굉장히 긴장했습니다. 지금 인원수 2대2로 똑같이 지금 붙고 있고요. 자, A 폭설 쪽에서 굉장히 치열하게 싸워주는데요. 와, 이거 옆치기 들어가면서 위잉타 선수가 여우 선수 잡아냅니다. 저쪽 아래쪽으로 그냥 돌아 들어왔네요. 뒤쪽으로 돌아 들어오네요. 유페 선수, 주주 선수 잡아냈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요, 뒤치노리는 위잉타 선수가 들어오면서 폭살까지 해주고, 인원수가 지금 LW 샤크스가 3명이고 블랙라이온 혼자입니다. 펠츠 선수 혼자예요. 안 되죠. 2경기까지 2라운드까지 가져갑니다. LW 샤크스. 블랙라이온이 이대로 있진 않을 겁니다. 새로운 전략과 새로운 각성한 피지컬로 페페승승승 가능한 팀이에요. 페페승승승이 없을 거라는 그런 보장이 없어요. 무조건 요번에서 보여줘야 됩니다. 이번 라운드마저 뺏기게 된다면은 LW 샤크스 퍼펙트 승리라서 1포인트 더 가져가요. 그렇기 때문에 블랙라이온이 저지를 해줘야 되죠. 자, 그러면 중요한 3라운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라운드 과연 LW 샤크스 좋아요, 좋아요. LW 샤크스 이대로만 해주면 됩니다. 블랙라이언은 패패승승승을 만들기 위해 이번 라운드에 모든 걸 걸어야 돼요. 자, 경기 2초 남았네요. 경기 시작. 경기 시작했고요. LW 샤크스 111인가요? 아, 111이에요. A존, B존, 그리고 중앙에 한 명까지 111이었다가 1, 2 포지션으로 변경해줍니다. 1, 2 포지션으로 변경해주는데요. B존에서 맞붙는 양팀 섬광 계속 날려주고요. 하지만 너무 깊게 와! 화력 두 명인데 3명을 압도하는 화력을 보여줄 뻔했는데 그래도 진짜 굉장히 잘해주면서 두 명이서 두 명을 잡아내고요. 그리고 바로 백업까지 와주면서 1대1입니다. 1대1이에요. 이거 폭탄 설치고 뭐고 없어요. 데스매치입니다. 일단 LW 샤크스가 퍼펙트 스코어로 가져갔기 때문에 LW 샤크스 4포인트 얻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지난번 스크림 때는 블랙라이언이 너무 세가지고 LW 샤크스가 3대0으로 졌었거든요. 근데 본 경기에서 LW 샤크스가 미친 각성해버리면서 역시 실전이다. 그런 느낌인가요? 자, 시비즈라쿤 대 에네블푸즈, 에네블푸즈 대 시비즈라쿤 선수들 준비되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후원사는 AY 플레이와 그리고 청방일보와 함께합니다. 바로 준비되면 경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비즈라쿤이 레드, 에네블푸즈가 블루입니다. 자, 1경기 칼전 가보도록 해보죠. 자, 한번 가볼까요? 시작합니다. 자, 1라운드 칼전 시작했고요. 에네물푸즈 입장에서 지금 B폭인데 이거 B폭 B존인데요. B존인데 지금 에네물푸즈 B쪽에 한 명밖에 없어서 막을 수가 없습니다. 뒤치를 노렸던 것 같네요. 지금 뒤쪽으로 온 거 보니까. 그래서 선수들 빠르게 합류해주면서 3대3 구도는 됐고요. 이제 여기서 남은 거는 단체 싸움이죠. 단체 싸움인데 폭탄이 설치되어 있는 시비즈라쿤이 조금 더 마음의 여유가 있어요. 어차피 폭탄 타이머에 쫄리는 거는 또 에네물푸즈가 쫄리거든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우르 선수가 버텨줘야 돼. 폭탄 해체로 심리적인 압박까지 가해주면서 에네물푸즈가 1라운드 가져갑니다. 아니, 시비즈라쿤이 굉장히 잘 싸워주고 처음 인원도 잘 끊었는데 와, 에네물푸즈가 이걸 뒤집었네요. 아니, 이건 난 시비즈라쿤이 이긴 줄 알았는데 시비즈라쿤이 조금 유리했다 싶었는데 이게 에네물푸즈가 이걸 심리전을 걸어버리면서 폭탄 해제 심리전을 걸어버리면서 촉박하게 만들어버렸어요. 그래서 마지막 남은 선수 입장에서는 폭탄도 신경 써야 되지, 그리고 인원도 2명이지, 굉장히 신경 쓸 게 많아져 버리는 바람에 진짜 어려웠던 것 같아요. 2라운드는 권총전입니다. 2라운드 권총전 어떤 식으로 헤쳐나갈지, 여기서 시비즈라쿤이 1포인트를 얻으면서 동률로 가져갈지, 아니면 에네물푸즈가 응 그딴 건 없어 이러면서 그냥 2포인트까지 가져갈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라운드 권총전 시작했고요. NM울프즈가 지금 진행 중인 방향은 A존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12제라쿤 A존에 아무도 없네요. B존으로 전원이 다 있었던 건가요? 두 명이 보이고요. A존, A존에 한 명 있었네요. 자라 선수 혼자 있는데 자라 선수가 혼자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찌 선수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아래쪽에서도 계속 총격전이 벌어지는데 아직 사상자는 없고 레오 선수가 자라 선수를 잡아줬고요. 인원수는 2대2로 똑같은데요. 14리 12지라쿤의 수비가 너무 강력해서 NM 울프, 오! 오, 이거를, 야, 이렇게. 현재 스코어 12지라쿤 0포인트, NM울프즈 2포인트입니다. 자, 3라운드 AR 사용 가능합니다. AR 사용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여기서는 진짜 aim과 FPS 게임적인 physical이 중요해지죠. 자, 바로 가죠. 이번 3라운드 꼭 가져가야 됩니다. 12지라쿤. 자, 경기 시작했고 진행 방향 이 B쪽으로 진행하려고 했는데 NM울프즈가 어느 정도 예상을 했는지 다리 아래쪽에 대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미 대기하고 있는 선수, B쪽에 대기하는 선수 있죠? 미메 선수 대기하고 있어요. 다행히도 대각선으로 진입 성공하면서 2대1 구도까지 가는데 미메 선수가 한 명 잡아냅니다. 자라 선수 잡아냈고요. 총격전 벌어지는데 의루 선수까지 잡아내는 미메 선수. 아, 뒤쪽에서는 레오 선수가 아라운 선수를 마무리하면서 3대0 퍼펙트 스코어로 경기 끝납니다. 자, NM울프즈가 3대0으로 퍼펙트 스코어 승리했기 때문에 NM울프즈 4포인트입니다. 울프즈 4포인트 가져가고요. 샤크스도 현재 4포인트죠. 3경기 블랙라이온 대 NM울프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NM울프즈가 또 연속이라서 조금 지칠 수 있겠지만은 잘 해결해 나갈 거라 믿고요. 그나마 다행인 건 NM울프즈는 전판에 12제라쿤을 퍼펙트 스코어로 물리쳤기 때문에 4포인트를 얻었는데 블랙라이온은 LW 샤크스에게 퍼펙트 스코어로 져버리는 바람에 심리적 부담이 좀 더 강하거든요. 전판에 이겨서 완전 포텐이 빡 올라간 팀이냐, 아니면 전판에 조금 안 좋은 결과로 인해서 심리적인 그 데미지가 있는 팀이 잡아내느냐, 그런 경기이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는 NM울프즈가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요번에 NM울프즈가 수비이기 때문에 지난번에도 수비였는데 그래도 잘했거든요. 자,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1, 2로 나눠서 갑니다. 111이에요. 칼전에서 111을 하기란 쉽지가 않은데 NM울프즈 어떤 오더가 나온 거죠?
칼전에서 111 바로 들어가면서 B존으로 들어가는 블랙라이온. 블랙라이온 B존으로 들어가서 견제해줍니다. 밖에 있는 선수들, 와, 밖에 있는 선수들, 문 밖에 있는 선수들 못 들어오게 견제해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네물푸즈 수비력 왜 이렇게 센가요? 아니, 뒤늦게 들어왔는데 수비, 와, 이걸 이기네. 아니, 와, 인원수에서는 블랙라이온이 훨씬 유리했는데 에네물푸즈 수비력이 미쳤어요. 에네물푸즈가, 아니, 이거는 블랙라이온이 이겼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유리하게 앞에 딱 막아주고 들어오는 선수들 두 명을 막아주고 그렇게 플레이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에네물푸즈가 어떻게 뚫어낸 건지 모르겠네요. 저도 해설 입장으로서 솔로 랭크를 많이 중계해봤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굉장히 힘든데 이거를 해내네요. 역시 프로팀은 좀 다르다라는 걸 좀 볼 수 있는 경기지 않나 싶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고요. 블랙라이온 2-1 전략으로 갑니다. A에 둘, B에 한 명 가는데요. 에네물푸즈의 움직임이 지금 궁금한데 에네물푸즈 진행 어떻게 하나요? 에네물푸즈, 에네물푸즈 볼 것도 없다. A존 러쉬 들어갑니다. A존에 3명 와주고요. 블랙라이온 방어 들어왔나요? 블랙라이온 1명 왔는데요. 에네물푸즈 거세요. 블랙라이온 2명 와 있습니다. 블랙라이온 3명까지 다 오면서 3대3 구도는 만들어진 상황에서 레오 선수가 여우 선수를 잡아내요. 아니, 여우 선수 오지게 잘하는 선수인데 레오 선수 각성 미쳤네. 이걸 오늘 왜 이렇게 각성했죠? 대회라서 본 실력 나오는 건가요? 자, 일단 폭탄 설치해주면서 유리하게 흘러가고 레오 선수가 주주 선수 마무리하고 펠츠 선수가 미메 선수까지 잡아주면서, 자, 일단 남은 선수 혼자예요. 혼자예요. 개쫄리죠. 펠츠 선수 혼자합니다. 에네물푸즈는 2명, 심지어 폭탄까지 설치돼서 타이머까지 흘러가는 상황. 심리적으로도 불안하고 에네물푸즈 입장에서는 빨리 갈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력으로 제압하면서 블랙라이온, 에네물푸즈가 2포인트 가져갑니다. 자, 블랙라이온이 패패승승승 드라마를 쓰길 바라면서 경기로 가겠습니다. 자, 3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아니, 패패승승승이 안 일어나진 않아요. 중앙에서 붙네요. 위험했어요. 에네물푸즈. 여기서 끊겼으면은, 어우! 끊겼으면은 큰일 날 뻔했는데요. 주주 선수가 펠츠 선수 잡아내고요. 섬광 계속 들어갑니다. 이거는 팀 킬 나온 거였죠. 자, 여우 선수가, 여우 선수 뭐죠? 아니, 잠깐, 주주 선수가 지금 팀 킬 두 번, 아군을 2명 잡았어요. 주주 선수 랭킹 1인데요. 가장 비싼 몸값에. 오늘 경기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Always Yundo.